제가 삼십 초, 지금 이 초 지났고요. 삼 초, 사 초. 그죠? 아, 딱 맞죠? 아, 기가 막히죠? 일 프레임의 오차도 없어요. 제가 이거 장인이란 말이에요. 많이 맞춰봐가지고. 아, 무기도, 무기도 맞출걸. 어, 삼십 초 됐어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몬수단의 장인 초대석 두 번째 시간, 슬액 장인이신 바다님을 모셔보았습니다. 바다님은 어, 슬래시엑스 초고인물이시고 무기 사용 횟수도 구구구구가 이미 넘으셨는데 지금 부캐도 쌍비둘기를 찍으신 거죠?
네네, 맞습니다. <laughs>
네, 그럼 오늘 아무래도 밀라보레아스가 슬액으로 첫 try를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좀 어떤 방식으로, 어떤 패턴으로 좀 대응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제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밀라보레아스를 상대하는 그 슬액 분들의 마음가짐은 어떤 마음가짐이 좋을까요? 특히나 좀 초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대부분들이 슬액으로 연거리를 하려면 검강화라는 걸 해야 된단 말입니다. 근데 그 검강화를 너무 급하게 하시려다가 그 대부분들 다 그 검강화도 하기 전에 캐릭터가 터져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네. 음,
그러니까 최대한 안정적으로 천천히 플레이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서두르지 마라라는 이야기죠, 그죠?
네네, 맞습니다.
슬액이 또 데미지가 준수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굉장히 센 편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천천히 해도 충분하다는 얘기신 거죠?
네, 맞습니다. 아무리 그 급하게 해봐야 솔직히 죽기만 더하고 차라리 안정적으로 하시는 편이 훨씬 슬액 입장에선 편합니다.
저희가 보통 슬액을 하게 되면 거의 뭐 매미 슬액을 다들 많이 생각을 하실 건데, 오늘 승용 두 명 있어서 또 매미만 하시는 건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네. 네네. 네네.
좀 중간중간에 적절한 그런 도끼와 법모드에 대해서도 좀 상세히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방금 같은 모아 쏘기는 참 난감한 상황이다, 그죠?
네네, 맞습니다. 모아 쏘기 같은 경우에는 원래 매달리면 안 되는 패턴에 속하는데요. 어쩔 수 없이 매달려 계신다고 할 때는 그냥 회복 허강으로 어떻게든 버틴다는 마인드로 끝까지 연거리를 때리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음. 그리고 드래곤셋이 갖춰지지 않은 캐릭터 분들께서도 그게 가능하신가요?
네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충분히 가능하고요.
어, 벌써 소경직이 나왔군요. 음.
그리고 방금 이 S자 브레스가요, 검강화를 할 수 있는 찬스가 됩니다.
이게 천, 비연천대인가 이름이 뭐였지?
비천영격입니다.
천연적.
네네.
네. 휘둘러치기까지 되면 그게 한번 다 돌면 건강화가 완벽히 이루어지는 거죠.
네, 맞습니다. 대부분들 다들 비천영격으로 주로 검강화를 빠르게 만드는 편이시고요.
보통 슬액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혼신을 많이 쓰십니까?
어, 저는 이제 타임 어택을 주로 하다 보니까 혼신을 좀 많이 채용하는 편인데요. 안정성에 있어서는 솔직히 다른 세팅들이 더 안전한 게 많기 때문에 굳이 막 시간을 신경 쓰시는 게 아니라면 혼신 세팅은 딱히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게 혼신이 있고 없고, 그리고 또 상처 관리와 머리를 주로 때릴지 가슴을 주로 때릴지, 우리가 보통 특히 밀라를 처음 참가하시는 분들일수록 그 머리에 대한 집착이 좀 심하시잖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그 운영이 좀 어떤 방식으로 되는 게 좋습니까?
음, 일단 뭐 만약에 혼신이 있으신 분들은 머리나 가슴 둘 다 상처가 굳이 필요 없으시고요. 혼신이 아니신 분들은 웬만하면은 상처를 내시고 검강화도 천천히, 항상 천천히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머리와 배에 있어서는 크게 뭐 배를 위주로 때리더라도 가슴이나 클리어에는 큰 문제가 없는 편인가요?
네네. 네, 그쵸. 그 머리를 일단 한 번 정도 깨 놓으셨다면 머리에 대한 집착을 버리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일 회가 끝났습니다. 이 회.
<clears throat>
약간의 도움을 위해서 발리스타 정도만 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이스. 이렇게 누우셨을 때에는 그 검강화가 끝나 있을 때는 검강화를 우선으로 해주시는 편이 좋고요.
처음이 정직 타이밍, 예, 것 같아요. 항상 건강하고 우선이고요.
네, 그리고 검강화가 돼 있으신 상태에서는 검모드로 때리는 것보다 도끼 모드로 때려주시는 게 훨씬 더 강하기 때문에
음,
그 도끼 모드도 한 번씩 사용을 해주시는 거를 추천을 많이 드리는 편이에요.
지금 방금은 이제 짧은 경기 때 그 건강 안 돼 있으니까 천연격을 쓰고 바로 매니로 교체할 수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복장 쿨이 돌았다면 바로바로 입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끝났을 때도 바로바로 벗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부채꼴 때는
네네.
이제 방금은 사이클이 안 나오는데 만약에 시간이 조금 잘 나오면 어떤 식으로 딜 사이클을 해드리나요?
음, 부채꼴이 시간이 굉장히 애매하기 때문에 그 어느 정도 검모드로 때릴 수 있는 시간이 나오거든요.
정하신 나오면. 네.
방금처럼 시간이 애매한 경우는 그 그냥 한번 검으로 때리는 것보단 슬릭 그 바로바로 그냥 클러치를 붙여주시는 편이 좋고요.
음,
시간이 조금 나온다 싶으시면은 검모드로 몇 번 때려주시는 게 훨씬 효율이 좋습니다.
건모드로.
네네, 맞습니다.
생각보다 조금 사면발속이나 모아쏘기가 많이 나와서 시연을 하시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laughs>
그 사면발 쏘기나 모아쏘기 같은 것들이 많이 나올 때는요, 그냥 안 매달리시고 지켜보시는 편이 훨씬 효율적이에요.
지금 바다님 세팅 같은 경우는
네네.
연거리 해방 식당 등이 어느 정도가 나오시나요?
지금 상처가 없을 때 식당 백십칠 정도 뜨고 있어요.
음,
그 아마 이게 혼신 세팅일 경우 최대 데미지로 알고 있어요.
이런 뿌리는 패턴이 참 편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럴 때는 머리에 매달리는 게 굉장히 안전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패턴들이기도 합니다.
보통은 분노를 계속 유지하려고 노력하시는 편이죠.
네, 분노는 거의 항상 백 퍼센트 유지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안 그러면은 이제 머리 부파하는 것도 느려지고요. 이제 데미지도 약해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분노는 항상 시켜주시는 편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슬액 같은 경우는 연거리 해방이 딜이 워낙 좋으니까 꼭 뭐 기본 때 벽공에 집착하기보다는 빨리빨리 분노를 시켜주는 게, 그 벽공은 각을 보다 보면 조금 delay 될 때가 있잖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분노를 빨리 시키는 게 좀 더 유리하겠네요. 그죠? 뺨을 세 번 친다든지.
네, 맞습니다. 그 벽공을 하는 데미지랑 연거리를 한번 넣는 데미지랑 둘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그냥 벽공을 할 바에 분노를 시키고 그냥 연거리를 한 번 더 넣는다는 식으로 플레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머리가 깨지네요. 이런 머리 데미지 때는 딜 사이클 어떻게 되시나요?
자, 도끼 모드로 붕붕이를 한번 해주시고 비천영과 콤보를 넣어주신 다음에 그대로 제자리에서 연거리 매달려 주시면은 항상 시간이 맞습니다. 방금은 이제 살짝 시간이 틀어졌는데 요거를 이제 계산을 잘 하시면서 플레이를 하시면 그 머리 부파치 쌓는 데 도움이 크게 됩니다.
음, 그렇군요. 이게 낙하 위치나 이런 거 따라서 뭐 이제 그때그때 딜 사이클 넣을 수 있는 타이밍이 다 달라지다 보니까 이게 콤보를 어디까지 넣을지도 생각을 잘 해야 되겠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삼 페이지 시작은 일단 구속으로 시작을 하셨습니다. 지금 머리를 굳이 때리시기보다는 가슴을 때리고 계신데요.
방금처럼 네네. 그 방금처럼 이제 구속을 했을 경우에 검강화가 돼 있지 않은 상태면은 그 머리가 잘 안 맞아요, 솔직히. 머리를 계속 움직이다 보니까 차라리 머리를 때리시기보단 배를 때리셔서 빠른 검강화를 해주시는 편이 유용합니다.
음, 그 삼 페이지 시작과 동시에 구속을 쓰시는 모습이 이제 그런 구속이 좀 크겠네요. 페이지 확장으로.
네, 맞습니다. 항상 저때쯤이면은 그 검강화가 풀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벌써 삼 다시 일 초가 지났습니다. 이 인치인데도 페이지가 빠르게 잘 넘어가고 있네요.
워낙 슬랙이 데미지가 강하다 보니까
<laughs>
이렇게 머리가 한번 파괴가 됐을 때에는 그 머리에 타는 게 위험한 상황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가슴에 많이 매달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가슴 위주로.
네네.
이 슬액분들이 또 이 바디 프레스 참 많이 당하시는 것 같아요.
아, 네, 맞습니다.
그렇죠?
슬액을 할 때 가장 위험한 패턴 중 하나라고 볼 수가 있어요.
좋습니다. 아, 지금 가슴에다가
검강화가 안 돼 있는 상태는 이렇게 가슴에다가 검강화를 해주시면,
건강화를 중앙적으로.
네. 요런 사면 브레스 때는 가슴에 매달리시면 아예 안 맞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에는 가슴에 꼭 매달려 주셔서 데미지 넣어주시면 <laughs> 네.
어, 세상에. 카메라맨 죽었습니다. 금방 가겠습니다. <laughs> 이게 공군기자의 위험성 아니겠습니까? <laughs> 살짝 꽂습니다.
요럴 때 검으로 몇 대 있다가 제자리에서 연거리 붙어주시면 안전하게 치고 있다가 부채꼴이 한 번 더 나오면 그대로 내리시고 다시 붙으셔서 연거리 때리시면 돼요.
검모아서로 그렇군요. 연거리는 꼭 끝까지 넣으려고 무리를 안 해도 괜찮겠죠?
그 솔직히 연거리를 끝까지 넣는 게 데미지는 가장 센 편이긴 한데요. 근데 그래봤자 그 데미지 차이가 그렇게 심하지가 않아서 저는 웬만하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그 연거리를 끊어주는 편으로 하고 있습니다. 요 삼백육십 도 패턴에는 붕붕이가 확정으로 들어가니까 요것도 많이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옆구리에 첫 전통이요.
네, 맞습니다.
네, 수면 브레스입니다.
요 서면 브레스 패턴에도 검 게이지가 강화가 안 돼 있다면 붕붕이로 몇 대 때리시면서 검강화도 같이 해주시는 편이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됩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이 사실 지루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아주 아슬아슬한 피관리를 항상 감사하고 어, 보듬 강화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용창이 떴으니까 경용창은 뜰 때 바로 맞춰주시는 편이 제일 좋긴 합니다.
또 세상에. <laughs> 아, 죄송합니다.
근데 아마 경용창 오는 데까지 시간이 꽤 걸릴 거예요.
제리님의, 제리님의 놀림이 걱정이 되네요.
<laughs>
경로상 도발 잘 맞았습니다.
네. 경용창 경직은 굉장히 그 빨리 일어나기 때문에 그냥 바로 연거리를 붙어주시는 편이 효율적이에요.
경로상 경직이 되게 애매하더라고요, 항상. 너무 빨리 일어나가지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다 해봤는데 그냥 바로 연거리를 클러치로 붙으셔서 쓰시는 편이 가장 효율적으로 보이더라고요.
여기 연기욕, 도경기욕 빌드 자리 아닙니까?
아, 그렇죠. <laughs> 많은 시도를 해봤지만 한계를 느껴서.
Body press.
이렇게 body press 때는 빠르게 내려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아, 지금도 양거리를 하려다가 body press 깔끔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이게 보면 이 사면 모아 쏘기랑 단발 모아 쏘기 후 날아가는 패턴의 시작 모션이 좀 비슷하잖아요.
네네. 그쵸, 그쵸.
그래서 이거 많이 헷갈려하는 것 같은데 혹시 바다님은 따로 구분하시는 팁이 있나요?
아, 네. 구분하는 팁이 따로 있습니다. 사면 모아 쏘기는요, 그 밀라보레아스가 그냥 바로 브레스를 쏘는 모션으로 넘어가고요. 그 한 발 쏘고 날아가는 모션은요, 그 밀라보레아스가 한 번 울부짖고 브레스를 쏩니다.
네. 아,
그래서 그 소리로 저는 판단을 잘 하고 있긴 한데, 이게 처음 할 때는 저도 솔직히 되게 판단하기가 애매했었어가지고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면서 플레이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굉장히 또 꿀팁입니다.
오케이.
아유, 아주 깔끔하게 수렵이 끝이 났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전반적으로 패턴을 많이 보여주셨는데, 어, 한 번 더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네네.
조금 제일 중요한 부분을 한두 가지 짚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검강화 급하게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연거리 해방 찌르기를 하고 계실 때, 아, 여기서 조금만 더 찌르면은 경직이 오겠지라는 생각을 버리셔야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딜 욕심을 아예 내시면 안 됩니다.
그거 한 번에서 이제 데스가 나고 안 나고가 좀 차이가 큰 부분이겠다, 그죠?
그쵸. 그 잘못 매달렸는데 딜을 욕심을 냈다가 다음 패턴이 안 좋으면 슬액 같은 경우는 거의 무조건 죽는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욕심을 버리셔야 됩니다.
<laughs> 욕심을 버려라. 아유, 네, 감사합니다. 오늘 강의 아주 유익한 강의가 될 것 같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바다님.
네, 고생하셨습니다.